자동으로 물을 촉촉하게 적셔줍니다.
네. 약간 조금 이선균
오늘의 첫 번째 주문이다.
어, 촉촉하게.
약간 이런 촉촉하게, 촉촉하게 적셔주는.
아, 너무 좋. 가전 구입하기 전 궁금한 모든 것을 구석구석 시원하게 긁어드리는 가극 가극 엠씨 만능혁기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Life is good. 아, 엘지와 가극가극의 아들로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박시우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네.
텐션이 또 저번 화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아, 아 오늘 남다르죠.
그래요?
또 특별한 분이 오셨기 때문에
아.
아, 그렇죠. 맞습니다.
아, 오늘 뭐 흥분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마트한 라이프를 공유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저는 레인보우 지숙이고요. 아, 어느덧 제가 이제 신혼 삼 년 차가 되었는데요. 저희 남편이 공대생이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워낙 이제 아이티 제품에 관심이 많은데 저도 이 전자제품에 관심이 많은 사람으로서 일명 엘지숙이라고 불리기도 해요.
아하.
아,
오,
<laughs>
엘지수.
엘지숙.
워낙 엘지 제품을 좋아해가지고
아, 너무 잘 지었는데, 이름?
저도 이제 엘지훈인데, 어,
입니다. 아, 그래요?
아,
네네네.
어, 어, 좋은데?
어, 우리 또, 어, 우리 남매가 함께 우리
어, 그러게요.
야,
의기투합해가지고
아,
그렇습니다.
조회수 백만 오늘 한번
갑시다, 오늘.
백만 갑시다.
가시죠, 오늘.
음, 뒤쪽에 보시면은 좀 초록색 배경으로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 어떻습니까?
네. 하, 역시 센스가.
아,
어, 근데 이거 왜, 왜 초록색이죠?
아, 잠깐만요.
아니.
진짜요?
초록색 굳이요?
아, 굳이? 제가 사실 레인보우에서 초록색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레인보우잖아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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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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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아유, 여기서 이걸 보게 될 줄이야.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LG 코드제로 오브제 컬렉션 에이 나인 에스 그리고 알 나인, 엠 나인 삼 종입니다.
와.
아, 드디어.
네, 저도 뭐 사용하고 있는데
네.
어.
지수님은 어떤 청소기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저는 당연히 에이 나인 에스 그 제품을 구매하게 된 계기가 다른 콘텐츠를 제가
어?
어, 네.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제품이 엘지 에이 나인 에스였는데 의뢰자분이랑 같이 사용을 하다가 너무 좋아서 촬영 중에 제가 중간에 바로 질렀어요.
어. 네. 어. 바로 질러버렸어요?
오늘은 내가 참을 수가 없어요. 저도 집에서 <laughs> 이제 이거 스팀 할 수 있어요.
LG 코드제로 오브제 컬렉션 청소기 삼 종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에이 나인 에스
어, 맞아요.
오!
이거 뭘까요?
그리고 여기 엠 나인,
어.
예!
알 나인.
아, 역시.
아, 역시 엘지의 딸.
역시 엘지숙.
디자인 보시면은 아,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정말 공간 녹아드는 그런 베이지
네.
아,
색깔입니다.
어?
아,
그 뭐 바뀌었는데?
우리 이거 버튼 없거든요.
없었어요.
이거 왜 우리 안 해줬어?
왜?
아, 안 해줬지, 안 해줬지.
<laughs>
엘이디에서 엘시디로 바뀌었어요. 전원 버튼과 설정 버튼도 좀 더 깔끔하게.
와.
에, 이렇게 바뀌었죠.
아.
그 다음으로 바뀐 거는 뭐 이렇게 소소하게 이런 것들이 좀 불투명하게 바뀌었다든지.
어, 예, 무광으로 바뀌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오, 네.
음. 어,
아,
들어봐도 돼요?
네.
아 들어봐도 되죠. 이거 너무 가벼워서 좀 들릴지도 몰라요.
잠깐만. 어, 잠깐만.
<laughs> 가벼?
무게, 무게도 가벼워졌어.
아, 저도 한번 들어봐도 돼요?
<laughs> 새끼손가락으로 들 수 있어.
아, <laughs> 가벼워졌네요?
아, 가벼워졌습니다.
그죠?
네.
코드제로 알 나인, 엠 나인인데 알 나인 흡입 청소기는 흡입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브러쉬가 머리카락이 엉키지 않게 생기는 브러쉬를 적용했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엉키지 않아요.
아.
음, 음.
사실 이게 에이 나인 에스 같은 이런 형태의 청소기는 내가 피해갈 수가 있는데 모든 거를 다 그냥 쭈루루루루루 그 루트에 맞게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아, 그런 것도 많은데 감지 센서가 있어서 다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혹시 한번 앞에 서보시겠어요?
예.
네.
자, 과연?
야야야야! 오!
와, 멈췄어.
오!
<laughs> 비켜주세요라고 하지 않았나요?
비켜주세요.
와, 안 비키면 어쩔 거야. 네가 안 비키면 어쩔 거야.
<laughs> 비, 오!
얘가 비키죠?
어!
얘, 얘 있습니다.
<laughs> 이거다!
이거다.
<laughs> 이거다! 잡았다, 이놈!
일단 엠 나인은 아, 물걸레 로봇 청소기.
아.
아, 그럼 얘도 똑같나요?
음. 아, 똑같죠? 이
어.
그래요?
제품도 센서가 있어서 할 수 있다.
가다가, 아이고, 내가 식기세척기가 다 됐네?
아이고.
우와!
저 믿고 있었어요.
어, 나를 치지를 않네?
네.
이거 사지, 이거 사지가 아니라 둘 다 사야지.
그렇죠.
<laughs> 제가 또 애기 아빠잖아요.
어?
좀 있으면 기어다니면서
아.
아하.
크레파스 칠하고 물감 뿌리고 어떻게 청소를 해야 될까요?
아.
그러면?
백문이 불여일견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보여주세요.
오.
어, 한번 시연을 해보죠.
시연해주세요. 네. 뭐 뿌려.
그냥 뭐 부으세요.
예.
괜찮아요.
네?
예, 다 부어버리세요.
어휴, 어휴, 어휴,
아이고, 문제 없습니다. 전원 버튼을 통해서 자, 제가 터보로 해놨습니다.
터보.
터보. 그러니까 터보로 한 번에 가볼게요.
아.
예.
네.
자, 터보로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알맹이가 꽤나 커.
와!
와!
<laughs> 물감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일 단계 클리어. 아,
<laughs> 어, 저, 어, 진짜 이렇게 그려, 애기들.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애, 애기들 이렇게 해놓고 몰라요.
아, 그렇죠.
그렇지 않아요? 나중에 발견하지 않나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거 보면은?
맞습니다.
맞아요.
굳었을 때 막
어.
맞아요. 그러면 이것도 한번
네.
굳혀봐요, 우리 이거.
굳혀보죠, 굳혀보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하는 거는 뭐죠? 어떤 모드로?
안심 스팀 모드예요.
네.
음.
원래도 있었던 모드입니다. 약 육십 도 수준의
예.
음.
따뜻하게 스팀으로 해주는 거죠.
너무 좋아요.
찌든 때도 그냥 지워져요.
네.
이번에 새로 생긴 거는 온수 물걸레 모드라고 오십 도 수준으로 나온 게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좀 민감한 마루, 카펫
음.
어.
이렇게 이염되는 거 있죠.
음. 네.
예.
스팀으로 하는 거.
네.
그렇지 않게 온수로 따뜻하게 해주는 모드를 제가 또 요거 끝나면 한 번 더
아.
어, 좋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가보겠습니다.
우와!
오!
오!
어?
지워지고 있어요?
아니 이게 다 어디 갔죠?
오, 대박!
미션 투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자, 요번에는 온수 물걸레 모드로
어,
네.
해볼게요.
좋습니다.
모드 설정이 굉장히 간단하죠.
야, 이거 너무 좋다.
솔직히 이런 거 촬영할 때 한 번만 쓱 지나가잖아요.
네.
근데 솔직히 집에서는 이렇게 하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laughs> 네, 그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네.
지금 온수 물걸레 모드인데
네.
어.
이것도 남아있는,
우와!
오, 오, 깔끔해졌다.
남아있는 자국들도 깔끔하게.
그렇지. 오! 그럼 엠 나인은 뭘로 하실 거예요?
자,
잼입니다, 잼.
잼은 아니, 잼인가요?
딸기잼이거든요. 우리 엠 나인 제가 계속 묻히고 있습니다.
야, 이거 시연인데 스트레스 받는데요?
이야,
<laughs>
자, 알겠습니다.
괜찮을까요?
할 수 있을까?
엠 나인.
그렇지,
오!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야!
오, 이게 원리가 뭐냐면
네.
똑똑하다.
엠 나인은 이 물걸레가 고정형 방식이 아니라 회전형 방식이라
네.
네.
이 듀얼 스핀이 이렇게 돌면서 이 무게 이 킬로그램의 하중이 압력이 그대로 전달됩니다.
아, 몸을 아예 그냥 눌러버리는군요.
그대로 그냥 누르면서 쭉쭉 누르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겁니다.
와.
아.
그러니까 이게 안 지워질 수가 없는 거죠.
어.
그래서 강력하다. 이게 바로 엠 나인.
자, 아.
어, 이거 알갱이가 좀 큰데?
어, 이거 좀 큰데요?
검은 콩을 가져왔습니다. 검은 콩.
자, 할 수 있겠니?
아.
자,
오!
할 수, 할 수 있겠니?
가자. 오!
오, 되게 멋있, 오!
야!
오!
와!
이 제품의 흡입력은 장난이 아니에요. 진공도가 만 천 파스칼, 흡입력은 사십 와트.
아, 이 먼지를 다 들고 왔어요.
네.
그럼 자동 비움 어떻게 시원해 주세요.
아, 자동 비움 한번 시연해
네.
네.
봐야겠죠? 과자 부스러기 이쪽에 지금 남아 있습니다.
어,
보여요,
이 노란색이 이제
그렇죠.
보여요.
네.
불투명하게 보이죠?
네.
자, 이것들이 과연 없어질 수 있을 것인가 한번
네.
아유.
보겠습니다.
이거 노래도 바꿀 수 있다.
맞아요. 효과음, 효과음 바꿔줘.
맞아요. 어, 지금 뭔가 소리가 들리죠?
네.
끝까지.
됐다.
네.
자, 한번 볼까요?
네.
네.
짜란.
와!
와!
아니, 그러면 지금 이 과자 부스러기들 어디로 갔느냐? 여기 있는 타워가 이 먼지 덮개를 알아서 빼주고 흡입을 해줘서
네. 여기.
아, 여기.
여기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사실 에이 나인 에스를 구매한 이유, 이거, 이 부분 때문이에요.
네.
제가 사실 먼지 알러지가 진짜 심해요. 이걸 비울 때도 저 사실 꺼낼 때도 걱정했거든요. 그냥 안에 쏙 들어가 있어서 먼지를 내가 맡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와.
그리고 이 봉투는요, 진짜 위생적인 게 이 안에 유브이씨 엘이디라는 게 있어요.
여기 위에 버튼 있잖아요.
여기.
아, 여기 있죠?
네.
네.
자외선이 이 먼지 봉투 안에 먼지 표면에 있는 세균의 증식을 억제해줍니다.
오.
아.
알라인 마찬가지입니다.
와.
알라인 타워도 억제가 돼요. 이 바로 제품에 있는 홈 버튼을 통해서 먼지 비움을 할 수가 있어요.
버튼.
네.
자,
먼지 비움을 시작합니다.
어!
어, 여기.
와!
들리시죠?
어, 들립니다.
들리시죠?
들립니다.
이거 너무 웃긴다.
아, 이런 식이에요.
오.
자, 과연 콩이
아, 없어요.
콩이 없습니다.
우와!
콩 한 톨 없습니다.
콩이 없어요.
집안일 든든하겠어요, 정말.
아, 그리고 알라인은 딱 보셔서 아시겠지만 핸드폰으로 싱키 어플로 연동만 해놓으시면 손을 대지 않고 청소와 먼지 비움 충전까지 한 번에 one process로 되는 깔끔하고 간편하게 청소를 해준다.
와. 이거 뽑아가면 된다고요? <laughs> 가전은 엘지.
기능들도 정말 기가 막히죠. 자, 그러면 구매가 이어지기까지에는 좀 많이 고민이 된단 말이죠. 궁금하신 분들의 질문을 모아 모아서
아.
모아 모아.
저희가 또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그거 아나요? 모아 모아 뿅.
어, 해주세요.
자, 질문들을 모아 모아 뿅 담아왔습니다.
뿅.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첫 번째, 요 그림 지숙님 뭔 것 같으세요?
말해도 되나?
어, 그럼요.
약간 빵구 같은 거 아니에요? <laughs>
빵구.
<laughs> 뾰로롱, 아, 흡입력.
아, 아, 이걸 이렇게 쏘는다고? <laughs>
야,
흡입력이었습니다.
아이 키우는 집이라 하루에도 세네 번 청소기를 돌리는데 손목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강력한 청소가 가능할까요?
무게 자체는요, 동급 기준 최경량이에요.
네.
이 점 사칠 킬로그램.
아,
굉장히 가볍고, 게다가 무선 청소기의 그런 사용 패턴상 굉장히 자주 쓰고 또 회전을 자주 해도 손목에 부담이 덜하게.
아, 예.
이거 인정.
네.
아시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왜 또 강력하냐?
네.
굉장히 흡입력이 좋아요.
아,
아,
최대 이백팔십 와트까지.
이백팔십 와트.
팔십 와트. 아, 그러면 아까 방구라고 말씀하셨는데 청소를 하다가 방구를 끼면
<laughs> 네.
이렇게 하다가 바로 뒤로 이렇게 하는 거죠.
엘지는 든든하겠다. 모니터 같은 건가?
누가 봐도 모니터 아니에요?
그냥
그렇죠?
네.
모니터 저거는 약간 그냥 뭐 같은데요?
모니터를 여기다 왜 놨지?
<laughs> 모니터 같다.
<laughs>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네.
아, 아,
뾰로롱 모니터링.
아, 머리.
모니터링.
청소하다 보면 배터리 잔량 확인이 안 돼서 도중에 청소기가 꺼질 때가 있는데 어떤 모드로 얼마나 청소를 할 수 있는지 알 수 있나요?
아,
사실 지금도 알 수는 있어요.
네.
조그만하게 뜨잖아요, 세 칸.
그렇죠. 예, 세 칸 뜨잖아요.
네.
그렇죠. 요즘에는 이 점 삼 인치의 대화면 엘시디 알림창이 떠였어요.
저 거기서 티비도 볼 수 있나요, 혹시?
아, 현재 진행하고 있는 청소 모드도 알 수 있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 제품 상태의 사용 가능 시간을 알 수가 있어요.
몇 분 남았다.
그렇죠.
그러면 단계별로 알려주겠네요?
그렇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브이제이,
어, 점점 빨려
네.
지금 약간 브이제이 특공대 같은데 <laughs> 여기서 끝이 아니다.
들어가요. 네.
아닙니다.
<laughs> 제품에 이상이 생겼거나 상태 이상이 생겼을 때 조치 방법도 알 수가 있고.
<laughs> 네.
오.
그냥 본체에서요?
그렇죠. 그래서 바로 간편하게 조치를 할 수가 있어요.
야.
우와!
에러가 생겼을 때.
말도 안 돼, 거짓말.
진짜.
진짜야.
진짜.
진짜야?
<laughs> 자, 그러면 세 번째.
너무 재밌다. 파리채가 하나 있는데요?
<laughs>
빠르게.
네.
파리채. 한번.
근데 솔직히 다들 아시겠잖아요. <laughs> 이거, 이거 누가 봐도.
<laughs> 요거, 요거
맞아요.
어.
까보겠습니다. 아,
아,
올인원
올인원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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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laughs> 이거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티십시오.
버텨야 돼. 자, 기존 에이 나인 청소기를 사용 중인데 요즘에 추가로 올인원 타워만 구매해서 쓰고 싶어서 고민 중이에요.
음.
올인원 타워 사면 뭐가 좋나요? 바로 대답할 뻔했어요.
아, 대답해 주세요.
<laughs> 뭐가 좋냐고요?
네. <laughs>
<laughs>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뭔가 이렇게 늘어놓는 걸 안 좋아해요.
너무 잘하실 겁니다.
네.
아.
근데 이 제품은 툴을 안에 쏙쏙 넣어가지고 바로바로 내가 원하는 툴을 꺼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렇죠.
아.
또 한 가지 가장 결정적인 거는 이제 먼지 비움 통이 이제 안에
아.
아,
있으니까 깔끔하게 딱 꺼내가지고 비울 수가
그렇죠.
아, 그렇죠.
있으니까.
그렇죠.
네, 저처럼 먼지 알러지 있는 사람들도 아주 편안하게. 저는 그래서 만약에 제가 타워가 없었더라면은 다른 컬러 사서 했을 것 같아요.
네. 그 그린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저랑 본체 바꾸실래요?
네, 네.
오.
어? 싫어.
전
<laughs>
맞아, 누가, 누가 반말하지 않았어요?
아니, <laughs> 됐어요. 저 그냥 쓸게요. 자, 다음 그림.
그쵸?
뾰로롱.
아, 물걸레.
아, 물걸레.
물걸레. 물걸레 로봇 청소기는 아무래도 사람이 빡빡 닦는 것보다는 힘이 약할 것 같은데 눈으로 보면서 직접 닦는 것만큼 잘 닦일까요?
음.
그렇게 생각이 들 법하죠.
네.
그쵸?
하지만 실제로 사람이 닦는 것만큼 강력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또 물 적셔준다고 어디 갔다 오면 또 힘들어요. 힘 빠져요.
맞아, 맞아, 맞아요.
아, 그렇죠. 빨아야 되니까.
네.
그렇죠. 근데 이 제품 물통 안에 물이 들어있습니다. 삼백 밀리리터가 물을
<gasps>
오.
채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자가 설정한 물 공급량에 따라서
오.
네.
네.
자동으로 물을 촉촉하게 적셔줍니다.
네.
네.
약간 조금 이선균 약간 같이.
어?
오늘의 첫 번째 주문이다. 약간 이런. 네, 약간 이런 촉촉하게, 촉촉하게 적셔주는.
어, 촉촉하게. 어, 너무 좋, 어, 너무 좋은데요?
네, 사실 저희 시간 계속 아껴주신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엠 나인 물걸레도 이렇게 막 가서 이게 손빨래 하고 하는 거 귀찮은데 그것도 좀 시간을 좀 아껴주시면 안 될까요?
근데 아마 이런 질문 주시는 시청자분들이 많으실 텐데 물걸레까지 빨아준다는 제품이 있어요.
응.
어, 네.
나도 그거 들어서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저, 예.
네.
맞아요. 근데 그런 제품 결국에는 냄새나고 제대로 안 빨려서 결국 손빨래를 한 번 더 해야 돼요.
아,
아.
결국엔 빨아야 되는군요.
결국에 한 번 더.
어.
아니, 비교를 해보면 저희는 손빨래만 하면 되는데 그거는 그 기계가 빨래하는 거 기다렸다가 또 손빨래 또 해야 돼요. 결국엔 시간이 더 드는 거죠.
아.
아, 그렇네요. 그래서 그게 이제 꿉꿉한 냄새가 붙어있는 와중에 또 청소를 하면은 그게 온 집에
그렇습니다.
으.
그렇죠.
으.
세균을 증식하고 다니는 거예요.
아, 그렇네.
그러네요.
가극 가극.
좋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키워드.
그 외계인 우주선에서 번개를 쏘는 것 같은 느낌.
어? 외계인이네. 외계인이 만든 거다.
외계인의 기술이 담긴?
이건
아, 외계인 데려가는구나, 청소기를.
자, 여기까지만 하죠. <laughs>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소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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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음.
소음이었습니다.
소음, 소름.
로봇 청소기를 보통 퇴근 후나 자기 전에 돌리게 될 것 같은데 소음이 크지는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어, 이건 제가 정말 궁금한 질문이죠.
음, 가능합니다. 저소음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아,
아, 네.
이게 몇 데시벨 수준이냐면 사십사 데시벨밖에 안 돼요.
네.
그러면 어느 정도인 거예요?
사십사 데시벨?
사십사 데시벨이면은?
그러니까 가늠이 안 가요.
자, 사십사 데시벨이면 도서관에 가서 정말 그 슬리퍼 끄는 소리까지도 신경 쓰이는 그 정적.
네. 이 딸깍 소리도 되게 크게 들리는.
그렇죠, 그렇죠. 바로 째려보죠.
아,
어, 쪽지 남기고
네네.
아.
가죠.
쪽지 남겨가죠.
그렇죠. 소음 때문에 안 돌리는 것보단 돌리는 게 나은 거죠.
그렇죠.
그렇죠.
어.
아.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사실은 제가 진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예.
뭐요?
스마트 페어링을 시킬 수가 있어요.
아, 얘네들끼리.
어쩐지 그룹 같더라 얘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룹 같았죠. 리드 보컬 있고, 그렇죠. 메인 댄서 있고,
네. 센터 있고 딱
어.
센터 있고, 그렇잖아요.
이렇게
내가 에이 나인과 엠 나인이 있다.
네.
에이 나인 핸디형을 뽑아서 청소를 하고 걸어놔요. 그러면 엠 나인이 에이 나인 청소한 크기를 따라갑니다.
하이파이브하고 넘어가는 거네요.
그렇죠. 바톤 터치를 하는 거죠. 네.
이야, 대박인데요?
우와.
가전제품 사기 전 궁금한 곳 시원하게 긁어드리는 가극가극!
가극, 가극!
구입 고민하시던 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매니저님 어떠셨어요?
너무 즐거웠고 가극가극의 아들로서 계속해서 효자손 역할을 조금 하겠습니다.
<laughs> 한 번 더 느꼈습니다.
네.
역시 가전은 엘지다. 아, 한 번 더 느꼈습니다.
아.
그리고 영업 제대로 하신 것 같아요. 저 집에 가서
어,
어.
바로 상의해가지고
어,
오!
예, 구매하려고요.
뭐가 있으신 것 같아요.
뭐죠? 뭐죠?
명함이 있어요.
아!
엘지는 든든하겠다.
야. LG 코드제로 오브제 컬렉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전부 좀 해소가 됐으면 좋겠고요. 구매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